청소년 노동에 대해서. 일단은 19세부터는 성인이에요, 성인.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청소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18세까지, 18세. 됐죠? 이 18세까지를 우리가 청소년이라 부르고 이들은 이제 특별하게 보호를 좀 더 받는 거예요. 자, 보호를 받는 거지, 차별을 받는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노동삼권, 헌법에 보장된 권리예요. 노동삼권이 있어요. 또는 근로기준법, 뭐 최저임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두 동일하게 적용해요. 차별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다만 특별하게 더 보호할 뿐이에요. 청소년이니까. 그 특별하게 더 보호하는 내용이 밑에 있는 거죠. 일단은 만 15세, 숫자 외워. 만 15세 이상 이어야 근로가 가능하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13세, 14세, 그러니까 13, 14. 예외적으로 그 고용노동부에 허가가 있으면은 일할 수도 있어요. 예외적으로. 아니, 예외적인 거야. 일반적으로는 15세 이상 돼야 돼요. 근데 18세, 그러니까 19세가 안 됐잖아. 그러니까 아직은 미성년자야. 그러다 보니까 법적인 계약을 단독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부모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부모가 없다면은 친권자 혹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부모라고 할게. 부모의 동의. 그리고 그 동의서 반드시 갖춰야 됩니다. 편의점에서 일한다. 그럼 편의점에 부모의 동의서를 비치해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과 내가 서로 가족관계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도 필요해요. 있어야 돼. 됐지? 그리고 반드시 반드시 근로계약서 씁니다. 반드시예요. 안 써도 된다 아니야. 반드시 쓰는 거야. 누가? 스스로. 엄마가 대신 써? 안 돼. 엄마 감옥 가요. 노동 착취입니다. 이거. 근로계약서는 본인이 쓰는 거예요. 됐지? 4번 최저임금 똑같아요. 얘기했지만. 그리고 5번으로 나온 게 뭐니? 4번 쓸게요. 4번으로. 노동시간 현재 1일 7시간이에요. 최대.
일주에는 35시간이에요. 주 5일 근무라고 치고. 됐지? 이걸 넘어갈 수는 없어요. 단 야간 근로 금지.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는 금지예요. 이때는 어른들이 해야 돼, 무조건. 자, 아무튼 하루에 7시간, 일주 35시간. 근데 예외적으로 본인의 동의가 있다면 하루에 1시간 연장할 수 있고요. 일주일에 총 5시간 연장할 수 있어. 본인의 동의가 있다면은. 그게 아니면 그냥 7, 35가 최대고요. 최대치로 본인의 동의까지 끌어낸다면 8, 40이 최대가 되는 거고. 됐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휴일에 일하거나 초과 근로를 했을 때는 50%의 가산임금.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원래 내가 4시간 일을 했어. 근데 1시간만 더 해달라 오늘. 그 1시간 플러스 했잖아. 이때는 시급에서 50% 더 붙인다. 예를 들어 내가 시급이 10,000원이었어. 이때는 시급이 15,000원 된다는 뜻이에요. 됐죠? 그리고 일주일을 개근하고 일주에 15시간 이상 일하면은 하루에 유급휴일을 받은 유급휴일. 이걸 주휴수당이라 불러요. 그러니까 하루에 유급 휴일을 받는다. 즉 돈을 받고 쉰다요. 급여를 받고 쉬는 개념이야. 급여를 받고 쉬는 개념. 됐지? 하루에 유급 휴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 됐죠? 일주일에 몇 시간? 15시간 이상 일하면은. 됐지? 물론 개근해야 돼요. 빠진 날 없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 내가 하루 4시간 일해. 주 5일을 근무해요. 그럼 몇 시간이야? 20시간이지. 그럼 15 넘었죠. 빠진 날 없지. 그러면 어쨌거나 5일만 일했으니 5일 일하고 난 이틀 쉬는 조건이었잖아. 지금. 조건이 분명히. 일주일에 5일만 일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토, 일은 쉴 거 아니야. 예를 들어. 그럼 토요일 날은 쉬는데 4시간 일한 걸로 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4시간짜리를 더 받게 되는 거예요. 시급으로. 이걸 주휴수당이라 불러요. 그래서 저걸 악용하게 되면은 15시간을 안 채우는 거야. 알바생한테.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15시간에서 안 써요. 잘. 그러니까 쪼개기 근무를 하는 거야. 혼자 해도 될 것을 알바생을 두세 명 써가지고 15시간 안 넘게 만드는 거야. 그럼 저걸 줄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지? 뭐 악용하는 건데 아무튼 이런 게 있어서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위험한 일이나 유해업종의 일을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다치면은 산재보험으로 치료와 보상 받는다. 산재보험도 있어.
일하다 다치면 산재보험을 통해서 치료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월급은, 급여는 반드시 본인이 받습니다. 엄마가 대신 받으면 안 돼요. 본인이 받는다. 본인이. 뭐 그것도 다시 알아두시고요. 급여. 급여도 본인이 스스로 받는다. 엄마가 대신 받으면 임금 착취. 감옥 가요. 처벌해요. 그리고 4시간 근무하잖아? 그럼 30분의 휴게시간이 있어요. 4시간 일하면 30분 쉴 수 있다야. 근데 근로시간 도중에 주는 겁니다. 아니 그렇잖아. 내가 4시간짜리 알바하는데 4시간 끝나고 30분 쉬었다 집에 가래. 그럼 뭐야 이거 놀리는 거잖아. 2시간 일하고 30분 쉬고 2시간 일하고 집에 간다. 요런 식으로 근로시간 도중에 준다야. 그러니까 하루 8시간 근무하는 성인이 있으면 똑같아요. 이건 똑같이 적용한다. 4시간 일하고 1시간 쉬고 4시간 일하고 집에 간다. 그 1시간이 뭐예요? 보통 점심시간이죠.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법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 전부. 됐지? 이런 규정들을 꼭 외워두라고. 해서 이런 거를 바탕으로 이제 시험 문제 뭐가 나올 거냐면은 어떤 청소년이 작성한 근로계약서가 나올 거야. 그 근로계약서에서 뭐가 잘못됐냐야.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됐지? 자, 그런 사례가 책에 있으면 좋은데 그런 건 없죠. 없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만 말을 하는 거고. 자, 다시 이거 외워두라고. 이거 외워둬야 돼요. 반드시 외워둬야 돼요. 요 내용이 어긋나는 거 있으면 다 잘못된 겁니다. 됐지? 그럼 만약에 내가 근로계약서에 최저시급 미만으로 받겠다고 내가 사인을 했어, 스스로. 그럼 나는 최저시급 밑으로 받으면 되는 거냐? 아니에요. 개인 간의 근로계약서가 최저임금 등이 나와 있는 근로기준법을 넘어설 수는 없는 거잖아. 이게 우선이지. 즉 이런 거에 어긋나는 계약서는 전부 다 무효입니다. 즉 본인한테, 청소년 입장에서 청소년한테 불리한 내용은 다 무효가 된다고. 설령 내가 사인했다 하더라도 다 받을 수 있어요. 청구하면 돼요. 만약 돈 안 준다? 고용노동부에 신고하면 됩니다. 그런 절차를 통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안 돼? 법원에 가면 돼요. 그럼 다 받아낼 수 있단 말이야. 됐지? 이런 식으로 알면은 되겠다.
뭐 크게 문제 없죠? 이제 거의 다 했다. 4단원 내용 거의 다 돼가는 건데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은 132쪽 읽어야 돼요. 이거는 무슨 내용을 설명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읽어봐. 읽어보면 됩니다. 읽어보고 꼭 근데 자료에서 다 읽어보시고. 됐지? 그 다음에 133쪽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런 사례들을 시험에 다 낼 수 있는 거라고 충분히 읽어보면 됩니다. 읽어보면 돼요. 그 다음에 역시 134, 135도 여러분들이 읽어야 할 권리예요. 아, 읽어야 할 부분인 거야. 이건 어떻게? 뭐 설명이 의미가 없죠. 그렇죠? 설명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꼭 외워야, 아니 읽어봐야 되는 거고, 단 마지막 페이지 137쪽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헌법 개정 과정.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인권 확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역시 여러분들 뭐 하면 돼? 이거 외워주면 되겠죠. 물어볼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워지면 다 물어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냈다고 해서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거야. 왜? 교과서 있는 거니까. 됐지? 뭐 이 정도로 보면은 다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 4단원까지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자, 우리 4단원 잘 기억해. 그죠? 저번에 했었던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의 내용도 꼭 알아두라고. 오늘 안 했다고 해서, 지금 이 시간에 안 했다고 해서 이건 안 나오나 보다. 그럼 안 되지. 꼭 외워두길 바래요. 아, 말로만 해볼까? 자, 봐봐. 평등권의 의미가 뭐였니? 평등권. 차별받지 않을 권리. 단순한 형식적 평등이 아니라 실질적 평등을 위한 거죠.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그리고 다른 기본권이 보장되는 전제 조건이었지. 모든 기본권이 보장되는 전제 조건으로서 평등권이 있다. 평등권은 즉 평등해야 자유권도 있는 거고, 평등해야 참정권도 있고, 평등해야 사회권, 청구권도 발생할 수 있다야. 전제 조건이에요, 평등권은. 그 다음 자유권은 어떻게 나온다? 가장 오래된 기본권이다. 왜? 18세기 시민혁명 때 강조가 되었다. 그런 의미에서 가장 오래된, 그리고 소극적이고 방어적 권리다. 국가의 적극적인 개입을 거부한다. 간섭하지 마라, 이런 거니까. 그리고 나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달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침해하지 않도록. 그래서 소극적, 방어적 권리. 시민혁명 때 주로 강조가 되었던 거고. 그 다음에 참정권은 국가에의 자유라고 했죠. 자유권은 국가로부터의 자유의 의미야. 국가의 간섭으로부터 자유롭고 싶다. 이게 자유권이고, 참정권은 국가에서 하는 정책 결정 과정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국가에의 자유라 부르는 거고, 이 참정권은 상당히 능동적 권리가 되겠죠. 능동적 권리. 무슨 의미니? 국가가 문을 열 거 아니야. 참여하시라고. 그럼 우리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우리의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하다는 뜻이야. 능동적 권리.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 요거를 계기로 시작했다. 물론 이건 실패했지만 차츰차츰 선거권의 범위가 넓어지는 계기가 되었다. 요렇게. 그 다음 사회권은 자본주의가 변질되면서, 그죠? 국민의, 인간의 기본적인 인간다운 생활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인 인간다운 생활을 충족하기 위해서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도와달라는 거죠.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즉 국가에게 일정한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국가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라는 거죠. 간섭의 목적이 아니라 도와주기 위해서. 그래서 적극적 권리. 됐지? 가장 최근에 나타난 권리. 왜? 자본주의 변질이 가장 최근의 문제였으니까. 빈부격차, 환경오염, 노동자 문제 이런 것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대공황 이런 게 있었잖아. 최근의 일이죠. 아, 물론 최근에 해봤자 이제 거의 100년 가까운, 100년 이상 지난 일이지만 가장 그나마. 그 다음에 청구권은 뭐니? 내 기본권이 침해됐을 때 그 기본권 침해에 구제를 요청할 수 있는 권리. 즉 청구권은 그래서 뭐라고 했었어? 다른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수단적 권리다. 다른 기본권 보장을 위한 수단적인 권리다. 왜 수단적 권리예요? 청구권의 종류는 뭐가 있었어? 청원권. 국가에다가 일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건데 문서로서 요청할 수 있는 권리. 문서로서 개인들이 청원. 또는 뭐가 있었니? 재판 청구권. 그래, 민사재판, 형사재판, 행정재판 등등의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재판을 왜 청구해요? 판사 만나려고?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 재판을 통해서 침해된 나의 기본권을 구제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목적은 뭐야? 기본권 구제야. 근데 그 방법으로서 재판을 건 거죠. 그러니 청구권은 뭐니? 수단적이고 절차적인 권리가 되는 거죠. 됐지? 자, 또는 뭐도 있니? 국가 배상 청구권. 국가가 뭐를 해서 혹은 안 해서 이거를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인해서 우리가 피해봤을 때 그때 국가에다가 쉽게 말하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겁니다. 국가배상 청구권 또는 형사보상 청구권도 있어요. 형사보상 청구권. 형사보상 청구권은 내가 구속됐어. 근데 결론이 무죄래. 억울하잖아. 갇혀 있었잖아. 내가 구속됐다는 뜻은 이 재판은 무슨 재판이었다는 거야? 형사재판이 진행되었다. 형사사건, 형사사건. 그 형사사건에서 억울하게 구속되어 있었는데 결론이 무죄래. 이런 경우에 억울하잖아. 이때 형사보상을 청구하면 됩니다. 물론 국가배상도 청구할 수 있어요. 별도로. 됐지? 이런 것들이야, 청구권이. 됐죠? 하나만 좀 더 깊게 들어갈게요. 자, 봐봐. 우리 지금 자유권, 평등권, 그 다음에 참정권, 그리고 사회권, 그리고 청구권, 이런 이야기 했죠. 이게 헌법에서 보장하는 기본권이야. 이런 것들은 결국 뭐를 위한다? 인간의 존엄성, 존엄과 가치, 혹은 행복 추구. 특히 이거, 이 인간의 존엄성, 이게 궁극적인 목표죠. 이거를 위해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권이라고 친다면은 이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더 나누어서 강하게 보장하겠다야. 헌법을 통해. 그런 관계가 있는 거고, 그 중에서 자유권과 평등권은 그래 헌법상 기본권이긴 한데 이거는 좀, 이런 것들은 좀 더 천부인권적 성격이 강해요. 이렇게 부를 수도 있어요. 혹은 자연권적 성격이 강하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거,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있죠? 이런 것들은